지혜의 꼭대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후반부의 동반자를 찾기 위해 새로운 결혼에 과감히 나섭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면서도 때때로 느끼는 고독한 감정이 그 원인일 수 있죠. 그러나 서둘러 결정한 재혼이 다시 이혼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이처럼 재혼 생활이 실패로 돌아가는 것을 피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은 재혼을 신중히 고려하도록 권장합니다. 그들은 혼자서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것이 때때로 더 나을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하며 결혼이 해답이 아닌 상황에서는 독립적인 삶이 더 큰 평화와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개인의 성장, 자기인식의 중요성과 무리하거나 서두른 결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감정적, 재정적 부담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흔히들 재혼을 말리고 차라리 혼자 지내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재혼 전 생각해 봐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재혼을 고려할 때 이전 관계에서 느꼈던 부족함을 보완할 수 있는 상대의 매력에만 집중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단순히 외모나 경제력과 같은 장점에만 주목하면 초기에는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전에 간과한 단점들이 드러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인정을 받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재혼 결정을 서두르는 것보다는 상대방과 나의 호환성과 깊은 이해관계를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초혼은 결혼한 부부 사십 퍼센트 정도가 십 년 안에 이혼하지만 재혼은 칠십 퍼센트 이상 이혼한다고 말합니다. 네 커플 중에 세 커플은 다시 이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혼 사혼을 반복하는 경우도 대다수입니다. 재혼이 초혼에 비해 이혼율이 상당히 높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재혼을 하면 안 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끝까지 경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혜의 꼭대기.
나이 들어 재혼하면 안되는 이유 네 가지. 첫 번째, 과거의 상처와 경험 상존. 재결합을 고려하는 이들 가운데 이전 연인과의 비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 관계에서 좋았던 부분들을 현재 파트너에게 요구하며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관대함을 기대합니다. 만약 이런 태도로 상대를 대한다면 파트너는 결국 과도한 기대와 함께 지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일례로 어떤 사람이 첫 번째 결혼 생활이 끝난 후 독신 기간을 즐겼을지도 모릅니다. 단독으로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취미와 흥미에 몰두하는 것을 선호했으나 노년기가 가까워질수록 외로움과 미래의 불확실성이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결혼을 다시 고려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독립적인 생활을 즐기면서도 자녀 양육의 책임을 지고 있는 경우 이중 부담을 느껴 재결합을 통해 양육 부담을 분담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유로운 삶을 유지하고픈 마음에 직접적인 양육이 아닌 파트너를 통해 자녀의 돌봄을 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접근 방식은 자기 중심적일 수 있으며 이전 결혼에서의 문제점들을 해결하려는 노력 없이 단순히 불편함을 없애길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이는 재결합이 실패로 끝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결혼 생활의 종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정적 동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상처와 자신감 저하, 미래의 관계에 대한 불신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배우자와의 이별은 깊은 슬픔과 공허함을 유발하며 새로운 삶의 장을 열기 위한 정서적 재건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어려운 관계가 남긴 심리적 또는 육체적 트라우마는 오랜 시간 동안 마음의 상처로 남을 수 있으며 이는 자존감의 감소와 미래의 신뢰 구축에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흔들린 신뢰를 다시 세우는 일은 쉽지 않으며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동안 이전의 경험으로 인한 두려움이 중대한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각자의 과거 경험은 개인마다 다른 영향을 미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개인에 맞는 치유 과정이 필요합니다. 심리치료 또는 전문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은 이러한 정서적 도전을 이겨내고 새로운 출발을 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독립적인 삶의 유지. 한 분이 계셨는데 배우자와 이별 후 홀로 계셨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병원 방문이 외로워지셨다고 해요. 일상에서 진료 예약, 검진 결과 상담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홀로 직면해야 했던 탓에 옆에서 돌봐주는 인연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셨어요. 그 즈음에 질병에 걸리셔서 수술과 재활을 거치게 되셨죠. 이 과정에서 집에서 건강식을 정성껏 준비해줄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느끼셨어요. 이에 본인의 건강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새롭게 인생의 파트너를 찾으셨는데 선호하는 연령대는 오십 대 이하이셨어요. 이유를 여쭤보니 세월이 흘러 파트너도 노쇠할 경우 자신이 돌봐야 할 상황을 우려해 그러시더군요. 최소 이십 년간 자신을 보살필 사람은 오십 대 이하여야 한다는 생각에 고집하셨습니다. 이러한 분의 태도는 다소 자기중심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율적인 생활을 영위함으로써 우리는 개인의 일정을 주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타인의 계획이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개인의 열정과 흥미를 바탕으로 시간을 자유로이 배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개인 공간에 대한 존중은 중요하며 무엇보다도 이는 단독 거주 여부와 무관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살더라도 개인의 사생활을 존중받으며 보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체적인 의사결정 능력을 발휘하며 이는 단순한 일상의 선택부터 큰 삶의 방향 결정까지 포괄합니다. 재정적으로 자립하는 것은 자신의 경제적 결정을 자율적으로 내리고 지출 및 저축을 통해 재정적 안정성을 관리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자신의 행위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지는 태도를 강화시키며 이는 삶의 여러 면에서의 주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독립성을 유지함으로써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자신만의 개별성을 소중히 여기며 보존합니다. 자기 실현을 촉진하고 개별적인 목표 달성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새로운 경험을 탐험하고 성장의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생활 방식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각자가 자신의 생활 방식, 성향, 그리고 상황에 맞게 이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복잡한 가족 관계의 구성. 양가 자녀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양육 책임, 양육비 지출, 감정적 리스크 등 복잡한 경제적 및 정서적 문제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게다가 이전 파트너와의 관계가 남길 수 있는 불안감도 무시할 수 없는 도전입니다. 특히 젊은 연령대에서 재혼할 경우 자녀들이 아직 어리게 마련이죠. 부모 중 일방이 재혼인 경우 자신의 자녀를 데리고 새로운 가족을 구성하게 되거나 양쪽 모두 재혼 상태에서 자녀들을 합가족으로 맞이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불행하게도 이 자녀들이 때때로 재혼 가정의 분열 원인이 되곤 합니다. 결혼 초반에는 서로의 자녀를 자신의 것처럼 돌보겠다고 약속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갈등이 생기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친양자 입양이라는 법적 절차를 통해 어린이의 성을 바꾸고 법적인 자녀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학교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녀들 간의 양육 문제를 방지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재혼 가정에서 부모가 고소득 전문직으로 좋은 생활을 하던 가정을 생각해보죠. 이 부부가 예컨대 서울의 세련된 한 지역에 거주했다고 가정해봅시다. 둘 다 자녀가 있었는데 아빠는 아내가 자신의 아들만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고 불만을 표출합니다. 자신의 자녀는 저렴한 학원으로 보내는 반면 아내의 자녀는 고급 학원으로 보내고 식사 준비나 옷 구매에서도 편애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이렇게 내 아이와 네 아이 사이에 차별을 느끼고 갈등이 발생합니다. 결국 자신이 키우지 않은 자녀를 사랑하기 어렵고 양육 과정에서 자녀들이 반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가족 내의 역할 분담과 기대 수준은 관계의 풍부함을 더하면서도 때로는 난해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각 구성원이 서로에게 조금씩 다른 역할을 부여하며 이때 해당 역할들이 상충할 경우 내부 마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대화 부재는 관계의 실마리를 복잡하게 얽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의 장벽은 오해를 낳고 이로 인한 갈등은 가족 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가족은 시간이 흐르고 사건들이 발생함에 따라 진화합니다. 결혼이든 이별이든 새로운 생명의 탄생이든 주요 구성원의 상실이든 이러한 변화들은 적응하는 데에 있어 가족에게 도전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존재하는 문화적 다양성 역시 복잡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언어와 전통, 생활 방식의 차이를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경제적 압박은 종종 가족 내의 관계를 긴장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재정적 제한성 혹은 자금에 대한 의존성은 가족 내 긴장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성장함에 따라 발생하는 부모와의 갈등은 다세대 간의 상호작용에서 자주 보이는 현상입니다. 자녀의 자율성 추구와 부모의 교육 방침 간의 긴장은 불가피한 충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족 내에 해결되지 않은 과거의 갈등이나 오래된 상처는 오랜 시간 동안 관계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면 가족 구성원 사이에서 끊임없이 재발하는 긴장과 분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가족 관계에서 발생하는 복잡함은 흥미롭고 독특한 개인들의 상호작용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상황과 감정, 성격이 얽혀 있을 때 여러 관계 개선 방법 중 상담이나 가족 치료 같은 전문적인 도움이 유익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재정적인 부담 증대. 재정적 불균형은 가정 내 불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압박이 가정에 가져오는 스트레스와 의견 불일치, 신체적 건강 문제들은 결국 가족 구성원들 간의 관계에 긴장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재정 관리와 더불어 긴급 자금을 위한 계획, 전문적인 재정 상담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혼한 부부 사이에서도 자산 관련 문제는 빈번하게 갈등의 불씨가 됩니다. 한 배우자가 가정 공동 자산을 자신의 친자녀에게 몰래 이전하는 행동은 종종 드러나 결국 부부간 불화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행위가 발각되면 재혼한 배우자는 전략적으로 생각하게 되어 자신의 몫을 확보해야 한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각은 이혼 소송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합니다. 재혼한 삶에서 특히 이혼 경험이 있는 개개인은 이전의 관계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소유에 대한 집착을 발전시킬 수 있으며 이는 재정적 보호 본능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재혼한 배우자는 자주 금전적인 것들에 대해 더욱 계산적으로 접근하며 예전처럼 모든 자산을 신뢰하고 맡기는 관계보다는 재정적 독립을 선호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돈을 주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 결혼 초기에 약속했던 생활비의 액수가 시간이 흐를수록 줄어들거나 당신도 벌고 있으니 내 돈은 내가 쓰겠다라는 식의 독단적 변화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태도 변화는 결국 부부 사이의 갈등과 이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절한 은퇴 자금 및 노후 계획의 부재나 불충분한 상태는 노년기의 재정 불안과 부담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타임스라는 신문사에서 취재한 기사에 따르면 영국에서는 매년 십만 명이 재혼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 번째 결혼보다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결혼의 만족도는 초혼의 경우가 육십 퍼센트 가장 높고 한쪽이 재혼인 경우가 오십 퍼센트, 둘 다 재혼인 경우가 삼십 퍼센트로 제일 만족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시 결혼을 할수록 기대는 높아지고 실패하면 안 된다는 두려움 때문에 실망도 큰 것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재혼을 했을 시 처음 결혼했을 때보다 불행할 확률이 높습니다. 차라리 결혼 말고 연애만 하는 것도 정답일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친구처럼 편하게 지낼 만한 분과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편하게 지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잠깐의 뜨거운 열망과 욕망 충동 이런 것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경우입니다. 재혼에서는 처음보다 그 뜨거운 사랑이 빨리 쉽더라는 것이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나 아니면 죽을 것 같고 온 열정을 바쳤던 사람이 재혼하고 난 이후로부터는 신부한테 너 이거 밖에 못해. 너 전에 결혼도 그래서 실패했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뜨거운 사랑에 기대서 재혼한 분들은 갑자기 하늘에서 땅으로 뚝 떨어지는 것 같은 변화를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을 겪는 배우자는 한 번의 실패가 없었더라면 노력을 더할 텐데 이걸 계속 끌고 가봐야 결론이 어떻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혼을 좀 더 빨리 선택합니다. 그래서 너무 자신의 감정만 몰입해서 이십 대처럼 뜨거운 사랑을 보인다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재결합의 길을 고려 중인 이들에게 한 조언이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첫 결혼에 비해 재결합 후의 행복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파트너십을 고려하기 전에 일단 친밀하고도 경쾌한 동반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삶의 황혼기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간혹 어려움을 동반하는 만큼 과거에 나란히 살지 않았던 누군가와 새로운 일상을 공유하는 건 더욱 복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벼운 만남과 여행 또는 새로운 맛집 탐방 같은 활동을 통해 우정에 기반한 로맨스를 꽃 피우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서로에게 익숙해져 자연스럽게 애정이 깊어지고 최소한 십 년 이상의 시간을 함께 보낸 후 서로에 대한 애틋한 정이 눈을 감고도 찾을 수 있을 만큼 깊어진다면 그런 순간에 다시 결합에 대하여 심각하게 고민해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